여기서 쉴 수 있는 거잖아, 그지? 여기가 그 테라 뭐 거실? 이런 거고. 잠깐만 앞에 나갔다 올게. 와, 이것이 사막이요? Good morning. Hola.
This is fucking real인데?
진짜 이게 사막이구나. 자, 본인이 고른 옷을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자, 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은 무슨 색이야 근데 이게?
하늘색? 흰색?
하늘 흰색과 이 파란색 스카프를 매치해가지고 아주 상큼 발랄한 저의 오늘 사막 여행기가 될 예정입니다.
음. 아, 좋습니다. 저는 사실 톤온톤 코디로 준비를 했습니다. 위에는 뭔가 모로코식 모양이 들어가 있는 상의와
오, 오, 뭐야?
그리고 이제 스카프는 비슷한 계열의 색깔을 매치를 해서 뭔가 제대로 한번 모로코를 즐겨볼 예정입니다.
뭐야, 아니.
옷을 입어봤습니다. 어? 어? 아직 안 발랐어. 발라야지. 이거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안녕하세요. 이- 이렇게 해도 되나? 이거 너무 도둑 같지 않냐?
오빠 잘 어울린다. 이건 찰떡인데?
그래?
찍어줘.
알겠습니다.
아살라말라이쿰.
السلام عليكم.
السلام عليكم.
하이로?
빠밤빰빰빰 빠밤빰빰빰빰.
야, 머리 되게 이상한데 지금? 저 약간 부끄러우니까 보지 마세요.
알았어. 아,
좋네요. 사막에, 인생에서 사막을 가볼 일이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아프리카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그러고 있으니까 현지인 같으신데요? 예.
사막, 사막.
Voy a montar en camello.
Desierto인가 봐. 그렇지 않냐? Desierto?
안녕하세요.
Desierto, desierto.
Desierto.
맞아.
만, 만들어, 만들어내고 있어.
아. 우와, 우와.
아니, 이거 타는 게 제일 재밌지 않아?
올라갈 때 진짜 개꿀잼이었어.
소리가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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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너무 이쁘다, 진짜.
예, 안녕하세요. 이거는 이거 앞에 삶을 좀 찍어줘야 되네. 잘 나온다. 그러니까 아름아 뒤를 돌아봐봐. 약간 여친, 아, 여친짜리라고 하려 했는데 스컬에서 탈락이야.
스컬. 와, 대박이다. 딱 여기서 아프리카 감성 노래 약간
어? 어떤 거?
스피커.
스피커 그러게.
낙타들이 괜찮아, 노래 들어도?
낙타? 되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데도. 아, 저 개 이쁜 모래를 밟는다니.
와.
체험이 아니라 레알 이동수단이.
저 이동진은요, 낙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나도. 뭐야, 그럼?
어? 아, 근데 드립을 칠라 했는데 재미가 없을 것 같아. <laughs>
와, 진짜 윈도우다. 나 이게 카메라에 담겼으면 좋겠다. 나중에 봤을 때.
고!
몇십 년 동안 서로 달리 살아온 달라도
살아가는.
찍어드릴까요? 네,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아, 저희 다 찍어주세요.
최선을 다하는 중이지만.
아예 안 나왔어요. 민정이 낙타 힘들어 보이는데?
그래?
아니 목이 막 목이 막 이렇게 뛰어가.
민정이랑
고생했다. 잘했어.
꽉 잡아요.
Good boy. Let's go. 야, 왜 이렇게 멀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멀어? 아니 이거. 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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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내가 봐도 외국인 생겼다. 씨. 빵 나왔습니다.
이 빵은
뭐라고?
가지고 모든 사람 거를.
근데 에어드랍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
약간 동양인이 동양인에 가면 이제 니하오 니하오부터 시작해가지고 기본 한 이삼백.
조그마한 거.
좀 이따 더 타는데? 아니다. 야, 아니, 뭐, 아니, 맞네, 맞네, 맞네.
뭘 아니야 아니야. 사십 분 타고 끝이잖아.
사, 맞네, 맞네.
응.
사십 분, 사십 분 하고 나 타야지.
응. 그래. 낙타 타고 나 하키미 셔츠 진짜 하나 살라고. We're gonna eat this. Vamos. 오.
오케이. 아이.
에. They don't eat. Yeah, they don't like it.
No?
싫대. <laughs>
여러분, 지금 여기서부터 두루루루루루 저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슬리퍼는 어디서 난 거야?
건우 형님과 화얼음 양의
조졌다.
대장정.
조졌다.
히히.
조졌다, 조졌다.
한 십오 분 걸릴라나?
한 십 분?
걸어볼까나.
아니다, 한 빠르면 오 분?
오 분 컷 가능해.
아, 근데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아 이게.
몰라요, 몰라요. 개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몰라요.
씨.
아니, 이게 푹푹 꺼지는 게 진짜 에바적인데?
아, 이게 너무 길어. 이거를 어떻게 막 이렇게 들고. 어, 십오 분, 십오 분 확정. <laughs> 야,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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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도 왜 이렇게 안 나가 이거.
어. 선생님 진도가 너무 느려요. 이거, 이거 가시 조심해라.
하... 형 잠깐만 이거 들어줄래?
난 사실 이게 양말 안에 모래가 들어간 건지 아니면 그냥 밖, 양말 밖에 모래가 있는 건지 모르겠다.
응. 어. 이제 줘. 하... 하람 괜찮아?
괜찮아.
아 진짜 십오 분 넘게 걸리겠다 이거. 가자. 아이씨, 많이 왔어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우리 꽤 멀리 왔어. 꽤 멀리 왔어.
아, 아니 근데 갑자기 배로 힘들어질 것 같은데 저기서?
좀만 쉬다 갈까?
이렇게.
많이 왔는데?
왜, 왜, 왜?
많이 왔어요.
아니 왔어.
자, 지금 중간 지점이고 올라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사족보행하는 화름.
졸라 힘들어요. 이거 노다. 저기 봐봐.
그래? 조금만 더 여기까지 와. 오, 동물 나타났다. 사막여우다.
이게 힘드네 진짜.
자, 꼭대기에 도착을 했습니다. 형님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죽을 것 같아요. 나이 삼십 먹고 와보세요.
<laughs> 오 년 남았다.
그니까. 못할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묶여 있는데 풀어.
이거 푼다고?
어. 맞아, 내가 해볼게. 맞아 맞아. 그걸 풀어서 앞으로 돌리는 거야.
고요하다.
그러니까.
Buenas tardes.
이 그림자 지는 게 진짜 멋있다.
힘들어. 어라라. 킹가 왜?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잘했다.
샤푸니. 샤푸니.
Are you okay?
Yes.
Everything fine?
Fine.
Great.
우와.
طاجين ويتيجي لك باين وكما
오.
뭐야?
타진 타진. 이게 타, 가지 타진인가 보다.
아.
언니 가지 먹냐?
가지? 치즈는 먹을 것 같은데.
라면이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위에 위에 소스.
소스. 소스 뭐야?
소스 뭐야? 소, 소스 아 spicy.
Spicy.
아.
내가 이걸 섞을게 일단.
아 그래? 넌, 넌 세로로 필요한 거 아니야?
아 그래?
아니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그래?
찍었어. 아, 이것도 영상 찍어줘?
이게 진짜 과자를 먹으면 안 됐는데.
어.
안 찍어도 돼?
찍어줘 찍어줘.
방 열어보면 나와.
너 가봐. 샴푸 있는 사람?
어.
오.
아, 큰일 났다 진짜. 오늘 빌런 된 것 같아. 나 없는 사이에 이만큼이나 얘기를 많이 했어. 하나도 못, 나 못 따라가겠어.
먹었어야 되는데 우리가 늦은 거야.
진짜 말이 안 돼.
했던 것 같아.
와.
지금 몇 분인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은 아침 먹을 시간을 충분히 주고 싶었던 거 아닐까.
와.
에이케이 사십칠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
이게 왜 나오는 거야?
어.
아 진짜 깜짝 놀랐어.
Burn it, so the burnt sugar melts with the beef and it's given an extra flavor. And a show also.
이건 퍼포먼스. 안에 뭐 있어? 안 보여. 소고기 들어있지 않을까? 아, 개 조그만 게 뭐가 있네.
갈비찜이네.
이제 진짜 갑니다. 인사해주세요. 바이바이.
일로 가자. 여기가 출구인 것 같아.